오늘 궁금하신 게 있다고요?
지금 현재 가장 유행하고 있는 용도변경 멸실, 그거에 대해서 좀 이유록 수사님이 워낙 경험이 많으니까 <laughs> 한번 알아보자 해서 이 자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laughs> 음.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빌딩 여신 이유라 팀장입니다.
원빌딩 부동산 중개법인 이상혁 팀장입니다.
철거.
네, 철거.
음.
보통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이 철거는 그냥 건물만 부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아, 아, 그냥 바로 포크레인으로 부수면 된다?
예, 네. 근데 그 전에 서류부터 시작해서 뭐 잔금을 하게 되면 잔금 전에 말소 서류까지 전부 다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보통 건물만 부신다라고 하면 솔직히 이 주면 될 것 같은데, 이 기간에 일일이 과정들이 필요, 필요하잖아요.
아하. 예. 음. 어, 그쵸. 예, 예. 예. 음. 음. 네, 맞아요.
예, 일단 처음에 시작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음. 어, 근데 보통 건축주가 직접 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그렇죠.
예, 건축사를 선임하셔서 멸실을 같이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최종 목표는 멸실 대장까지 나와야 합니다.
어렵죠. 네. 네. 네.
그래야 이제 주택 기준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여기서 제가 일단 부가 설명드리면은 주택 말씀하시는 기준이 뭐냐면, 주택인 상태에서 철거를 하지 않고 인수를 받으면은 이 주택이면 팔 퍼센트, 뭐 삼 주택 이상이면 십이 퍼센트 이렇게 취득세가 중과하게 되기 때문에 간혹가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아, 그쵸. 예.
건물 그냥 잔금하고 푸시면 안 되냐. <laughs> 예.
<laughs> 음.
예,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최근에도 법무사분한테 연락을 해서 알아봤는데, 어찌됐든 건물을 부신다고 하더라도 현 상태에서 건물이 있으면은 전부 다 중과가 된다, 취득세가.
음. 음, 음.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쵸. 예, 예.
네.
멸실 대장에 올라가야 되는데, 아, 작년 광주 사태 이후로 굉장히 사실 깐깐해졌습니다.
네. 네, 맞아요.
어, 규모가 뭐 이십 평 내외 작으면 상관이 없겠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구청에서 한 월 일 회에서 이 회절로 열리는 심의위원회를 거쳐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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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의위원회에서 통과가 되어야 공사를 해도 된다라는 이제 허가증이 나옵니다.
그러면 심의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다시 보완을 해서 그 다음 심의까지 기다려야 돼요.
보통 그러면은 뭐 한 달에서 두 달에 이렇게 심의가 열리는데, 그럼 여기서 또 다시 기다리면 한 달, 두 달이 추가가 되는 거네요.
음. 어, 그런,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에 광주 사태가 유월 정도에 터졌을 거예요.
네.
그때 제가 딱 맞물리는 계약이 멸실 조건이라서 저희 매수자분도 좀 힘들게 좀 잔금 기간을 좀 뒤로 늦추면서까지도 진행을 했던 건인데, 이게 중간에 또 감리 꼭 지정을 해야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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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삼 년? 사 년? 이 정도만 해도 이렇게 힘들지가 않았거든요.
음. <laughs> 네, 맞아요.
예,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제가 최장기간 봤을 때는 한 육 개월 이상 걸리신 분도 본 것 같아요.
네네. 아, 지금은 예, 좀 넉넉하게 보수적으로 다 잡으시니까 건축사분들은 한 삼 개월도 빠듯하다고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예, 예.
음, 삼 개월도.
예, 예. 그러니까 육 개월 정도 얘기하실 수 있는데, 뭐 아무튼 그래도 석면 그 석면이 또 나오는 건물이면 더 강화가 되는 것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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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히 없는 건물이라고 하면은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좋습니다.
네.
음.
혹시 석면이 나오는 경우의 건물들이 많이 있나요?
음. 아, 예전, 오래전에 지은 건물들은 대부분 다 있어요.
네. 아, 오래전에.
예, 예. 한 이십 년 전에 지은 건물들부터는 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철거를 할 수 있다라는 증이 나오면 이제 철거 공사를 들어가게 되고, 감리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사에 들어가게 되는데, 공사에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건축물 해체를 또 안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감리들이 이제 보완하는 그런 절차들이 또 생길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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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 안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건축물 해체에 들어가게 되고요.
네. 네.
해체가 다 되어서 이제 나대지가 되었을 때 나대지가 되어 있는 뭐 사진 같은 것들을 구청에 접수하고 구청에서 이제 관련된 공무원분들이 나와서 현장 조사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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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멸실 대장 기재되는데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이 주에서 삼 주?
그러니까 공사가 다 끝났다라고 해서 바로 또 멸실 대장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간들이 좀 이렇게 계속 계속 걸리는 일이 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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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모든 과정들은 구청에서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과정들을 뭐 잔금까지 기다리고 있는 매도자분들이 너무 불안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음. 대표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이제 그건 것 같아요.
음.
결론적으로 저희가 일은 다 도와드리고 있는데 금액이 얼마나 나오냐, 아니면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 결론은 이거거든요.
음, 견적. 아, 제가 그 오십삼 평짜리 주택 견적이 팔천만 원 정도 해체가 됐는데 연면적이 기억이 안 나요.
네. 연면적으로는 음, 네.
여기 봐야 될 것 같아요. 비용은 최소 오천 정도 예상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최소 오천.
예, 예.
음, 저도 예로 하나 드리면 제가 최근에 한 게 연면적으로 이백 평 좀 넘었는데 이게 최근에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일억 사천 정도 나왔더라고요, 비용이.
음, 음, 음. 음, 그- 근데 뭐 여러 곳에서 철거 견적 받으셔가지고 뭐 우리 또 윤 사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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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희 회사에 어벤져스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같이 해서 저렴한 견적 받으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만 감사합니다, 대표님들.
네. 감사합니다.